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치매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돋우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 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이 군대를 모여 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싸우기 위해서 집결을 하였습니다. 사울과 이스라엘도 블레셋과 마주섰고 서로 골짜기를 사이에 두고 이쪽 저쪽으로 전열을 정비하고 서 있는 상태입니다. 그때 블레셋 진영에서 싸움을 돋우는 자가 나왔는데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키는 6규빗 한 뼘인데 한 규빗은 팔꿈치까지 길이입니다. 45.6cm라고 보통 그렇게 말하는데 이대로 하면 골리앗의 키는 2m 90입니다. 정확한 키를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이상의 큰 기골이 장대한 사람이다 라는 정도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크다 하는 정도하고도 차이가 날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도 키가 큰 농구 선수들 같은 경우에 보면 사람이 다릅니다. 제가 어릴 때 한참 씨름이 유행할 때 아침에 운동하러 갔다가 씨름 선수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키는 저보다 한 10cm 정도 더 크나 했는데 사람이 딱 두 배로 보였습니다. 아, 저 사람들은 우리하고 다른 종이구나 싶을 정도로 거대하게 느껴졌는데 거기에 키가 2m 90 정도면 2m 90이 아니라도 2m만 조금 넘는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전혀 다른 종으로 보일 정도로 그렇게 위압적인 모습입니다. 이런 거대한 사람이 머리에는 놋투구를 쓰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고 갑옷 무게가 5,000세겔이라는데 57kg입니다. 몸무게 좀 가벼운 사람 몸무게 그대로이죠. 어떻게 이 갑옷 무게를 알 수 있을까? 나중에 골리앗을 죽이고 나서 전리품을 챙겨와서 그걸 달아보면 알 수 있으니까 보통 학자들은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다리에도 놋으로 된 각반을 차고 어깨에는 놋 단창을 메고 창도 따로 들었습니다. 창 자루는 베틀채 같고 날의 무게만 600세겔인데 이게 7kg입니다. 사람 몸 하나를 그냥 이렇게 짊어지고 있는데도 가뿐하게 움직일 정도의 거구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거대한 장수가 나와서 노골적으로 이스라엘을 희롱을 합니다. 한판 붙자. 내가 이기면 너희는 우리 종이 되고 너희가 이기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될 것이다. 이 말은 어떤 상황에서 할 수 있겠습니까? 무조건 우리가 이긴다 할 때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그 정도 자신감이 없으면 결투를 신청하지를 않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블레셋과 골리앗은 이스라엘이 정말 우습게 보인다라는 거죠. 전쟁해가지고 병사들 막 죽고 힘 빼기 싫다는 겁니다. 그냥 딱 어차피 이 전쟁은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우리가 이길 건데 가뿐하게 그냥 1대1로 장수 한 명씩 나와서 하고 그냥 끝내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노골적으로 이스라엘을 희롱하고 있는 것이죠. 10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자신 있으면 나와봐라, 이 정도이죠. 대놓고 희롱을 하는데 이스라엘의 반응 11절 보십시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놀라고 난 다음에는 원래는 분해서 뭐라 뭐라고 하든지 뭘 한 명이 튀어나오든지 아니면 집단으로 전투를 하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다음 반응이 크게 두려워하니라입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무섭다는 거죠. 감당할 수 없는 상대라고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사울은 객관적으로 열세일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이랬습니다. 이스라엘은 한 번도 객관적 전력에서 블레셋보다 우위였던 적은 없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이스라엘보다 뛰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블레셋은 북쪽 지방에서 철기 문명을 가지고 내려와서 지난번에 우리가 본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쇠를 단련을 하거나 수리를 하려면 블레셋 가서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이러면 전쟁해봐야 소용이 없는 것이죠. 이게 블레셋을 상대하는 이스라엘의 현실이고 항상 이랬습니다. 그들이 강하여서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용맹해서 여리고를 무너뜨린 것도 아니고 가나안에 들어와서 아말렉을 무찌르고 암몬과 에돔을 이긴 것도 또 아주 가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도 그들이 뛰어나서 한 것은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마다 이스라엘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오면서 이런 상황을 많이 느낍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항상 힘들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열세일까? 나는 뭘 해도 이렇게 어렵게 해야 되나? 내 앞에 있는 숙제들은 이렇게 감당하기 어려운 것밖에 없을까? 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두려운 것을 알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우리가 등 따시고 배부르고 하는 일 다 마음대로 되고 그러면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우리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이 항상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산을 넘으면 또 강이 보이고 또 바다가 보이고 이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누가 한마디도 말하지 않아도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상대가 안 되는 그런 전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외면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 것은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방식과 우리의 기대와는 많이 다릅니다. 다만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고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무엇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부터 우리의 인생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현실이 결코 쉽지 않을지라도 아, 지금이 내가 하나님을 생각해야 될 때이구나. 지금이 나에게 하나님이 꼭 필요한 순간이구나. 항상 이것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졌던 상황들이 만족스러웠던 적은 없지만 그러나 늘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숙제를 풀게 하고 승리케 하시니 오늘의 이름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시대 이 상황도 하나님을 항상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이고 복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바쁘고 분주한 세상 일로 또 한참 잘 되고 있는 상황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는 우리 교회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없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맺는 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